오늘 오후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첫 국가안전보장회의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올 하반기 예상되는 주요 안보 현안을 미리 살펴보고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을 통해 정부가 출범한 지 사십여일 만에 첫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열렸다면서 국가안보는 언제나 사후 대응보다 사전 예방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요동치는 국제 질서의 변화는 물론 국내 정치 상황과 한반도 특수성을 반영한 북한 변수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이어 안보가 흔들리면 경제도 무너지고 우리의 일상도 안전할 수 없다면서 국민 삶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게 함께 지혜를 모아달라 당부했습니다. 관계부처 모두 한마음으로 모두 국익을 최우선으로 평화, 실용, 국민 안전에 매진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또한 단절된 남북관계 복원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면서 남북 간 평화 공존이 우리 안보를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오늘 엔에스씨가 그 예상했던 것보다 좀 길어진 것 같은데 혹시 좀 대미 좀 안보 이슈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나 논의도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국무회의와 유사하게 그 각각의 보고에 대해서 꼼꼼히 다시 되물으시고 확인하는 과정이 좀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무회의 때도 그런 한 문장 한 문장에 대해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되짚고 이런 과정들인데요. 그래서 특별히 한 가지 이슈 때문에 오래 걸렸다라고 말하긴 어렵고, 어, 관련된 문제는 이제 우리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는, 어, 그런 국제 관계 속에서 그런 안전과 그리고 평화의 문제, 한편으로 어떻게 좀 더 국익을 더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들로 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최근에 관세 협상이 패키지 딜로 엮이면서 안보 현안도 같이 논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NSC 회의에서 어, 전작권 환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좀 검토나 이런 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뭐 NSC 회의 특성상 자세한 내용을 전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여러 가지 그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어, 국익을 가장 최우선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대한 다양한 논의들은 오갔습니다. 다양한 논의들이 오갔고, 어, 어떤 한 방향을 정해놓고 그걸 관철하기 위한 의견을 모은다라기보다 정말 다양한 국익을 위한 어떤 방법이 제일 나을까에 대한 모색의 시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엠비씨 김재경 기자입니다. 그 첫 엔에스씨 회의여서 아까 북한 변수도 좀 고려, 뭐 얘기도 나왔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북한과의 어떤 관계 개선에 많이 우리 정부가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인데 그에 대한 어떤 뭐, 어, 진행 상황이라든지 좀 진척이 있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뭐 이미 북한과의 진척이라고 한다면 어, 그 우리가 뭐 오물풍선 문제라던가 대북방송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몇몇 좋아진 조금 더 접경 지역에 살고 계신 우리 국민들의 삶의 환경이 더 나아졌다라거나 뭐 얼마 전에 표류해서 결국 남쪽으로 오신 어, 북한 주민들이 돌아갔는데 별 문제 없이 돌아갔다라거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현상적으로 느끼고 있는 어, 좀 더 평화로워진 그리고 좀 더 안전해진 이 체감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정부는 애를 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방안과 관련해서 어, 남북이 그 끊어져 있는 일단 여러 가지 연결망들과 대화망 이런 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좀 더 복구가 가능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중앙일보 오현석 기자입니다. 지금 한미 통상 그 협상 외에도 그 안보 당국 간의 어떤 대화가 오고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언급은 엔에스씨 회의에서 보고나 특히 그 한미 이제 뭐 통상과 안보를 같이 하는 패키지 딜 문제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엔에스씨 회의 특성상 그 분야만 가지고 특정적으로 얘기되고 있지는 않았고요. 그 외교 안보 관련해서 그 한미 동맹 관련된 점검과 그리고 점검 이후에 확인할 내용들 같은 것들은 어, 상례적으로 이루어진 엔에스씨 회의에서 다뤄질 내용만큼 다뤄졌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말씀하신 부분도 포함해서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국익이 가장 최우선되는 방향 안에서 어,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이임한 박철희 주일 대사가 이 주 안에 복귀를 하는 것은 국익 관점에서도 좀 옳진 않다. 보통 통상은 아그레망을 받는 이제 새로 주일 대사가 왔을 때까지는 좀 스테이 하는데 좀 이례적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에 관련해서 혹시 입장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그게 엔에스씨 관련 질문은 아니신 거죠? 제가 잘 확인이 안 돼서 대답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 뭐 엔에스씨 아주 직접적인 질문은 아닌데 그 어제 위성락 실장 귀국한 이후에 혹시 대통령에게 관련된 내용 보고를, 그럼 엔에스씨는 총괄적인 안보 사항을 논의하는 것이니까 이 자리 외에 또 별도의 자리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 오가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 대미 특사 지금 후보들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 관세 시효 발효 시한 내에 이 특사가 파견될지 여부도 같이 논의가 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위성락 실장에게 따로 어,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아마 보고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상례적으로 그때 나토 갔다 오시고도 바로 보고 이후에 브리핑이 이어졌던 것처럼 보고가 이루어졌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보고가 이루어졌는지는 따로 제가 묻지 않았고 저희가 지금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리고 한편으로는 보안을 중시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라 큰 단위의 회의에서는 특별히 얘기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보고되었을 겁니다. 특사 여부는 어, 계속해서 저희가 나가고 있는 그 입장과 동일하게 특사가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상대 국가의 또 교섭 과정을 통해서 특사도 정해지고 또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명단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 한편으로 시기 역시도 그게 지금 우리가 팔월 일일로 받아놓은 그 관세 협상 기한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전일지 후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명확하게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혹시 표태주 기자님 마지막 질문 하실 게 있나요? 네네.
오늘 혹시 참석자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총리 원래 대상자.
오늘 네, 참석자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국무총리 참석하셨고요. 그리고 외교부 이 차관, 통일부 차관, 국방부, 행안부 장관 대행, 그리고 국정원 일 차장, 그리고 엔에스씨 사무차장 대행은 배석했고요. 네, 그래서 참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교부 이 차관, 통일부 차관, 네, 국방부 행안부 장관 대행, 국정원 일 차장, 국무총리 이렇게 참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비서실장, 국가안보실장, 국가안보실 일, 이, 삼 차장이 참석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곧 보도자료 배포될 거라 이렇게 참석자는 보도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